철들기 전부터 칠십이 가깝도록 내가 참아야 한다 라는 생각은 무겁고 단단한 돌처럼 제 가슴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낳을 무렵 아버지가 데려온 어떤 여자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희 형제는 모두 일곱이 되었고 어머니는 네 명이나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후처가 아들을 낳자 이혼하고 집을 떠났습니다. 늘 어머니가 그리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너무 못마땅했습니다. 미웠고 원망스러웠습니다. 나는 자식이니까 아버지가 미워도 내가 참는 수밖에 없어. 이건 내가 참아야 하는 일이야. 어린 저는 마음속 말을 꺼내지 못하고 원망과 불만을 마음 깊숙이 눌러두었지만 커가면서는 사사건건 아버지에게 대들고 반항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연히 인터넷으로 즉문즉설을 들었습니다. 인욕바라밀이란 참는 것이 아니라 참을 것이 없게 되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참아야 할 것이 없다면 얼마나 평화로울까? 충격이었습니다. 원망과 화를 꾹꾹 누르며 참았던 마음의 둑이 터지는 듯 했습니다. 이리저리 마음 가는 대로 떠돌며 불안정했던 이유는 참아야 한다라는 한 생각에 눌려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로소 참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엄마를 따라가겠다고 울던 어린 저를 안으며 울지 말아라, 걱정도 말아라, 너는 어떻게든 편안하고 건강하게 살게 해줄 거야 라며 등을 토닥여주던 아버지를 생각하니 이제는 아버지가 얼마나 저를 사랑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